안녕하세요. 아, 저는 오늘 여의도 더현대에서 쇼핑을 했는데 사람이 너무 많아가지고 오늘 벚꽃놀이 때문에 여의도로 벚꽃 구경 오시고 이제 플러스로 여의도 더현대까지 구경 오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간단히 이제 바디워시랑 디퓨저만 사고 동산역 투썸 카페에 와 있습니다. 우선 제가 오늘 쇼핑한 거는 두 가지인데 방금 말씀드린 라브루켓 바디워시라는 상품인데요. 이 향이 가보니까 총 열 가지 향이 있더라고요. 근데 제가 고른 건 이 크룸버 민트라는 향인데 이 향을 고른 이유가 우선 최근에 이솝에서 제가 바디워시나 이런 화장품을 많이 사봤는데 우디한 향이 되게 많더라고요. 우디 향이 굉장히 유행인 것 같았어요. 그래서 이 라브루켓에서도 그 우디한 향을 시그니처로 미시더라고요. 근데 저는 우디한 향을 살 거면 차라리 이솝을 사지 굳이 라브루켓을 사야 되나? 이런 생각도 좀 들었고, 또 뭔가 라브루켓에서만 즐길 수 있는 향을 구매하는 게 맞을 것 같아서 이 크룸버 민트라는 향을 구입을 했습니다. 이 향은요, 약간 음, 그냥 묘한 향인데 약간 바닐라 향도 살짝 나는 달콤한 향이면서 그런 고급 향수에서 나는 약간 어지럽게 만드는 그런 향이라고 해야 되나? 약간 뭔가 자연에서 맡을 수 없는 향인데 그냥 기분을 편안하게 해주는, 되게 막 라벤더부터 시작해서 뭐 코튼 진짜 많은 향이 섞여 있는 그런 향이라서 뭔가 여기서만 맡을 수 있는 향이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근데 제가 이거를 매장에서 한 사만 칠천 원인가 사만 팔천 원인가 주고 구매를 했는데 방금 추가로 다른 향을 구매하고 싶어서 인터넷을 찾아보니까 삼만 육천 원 정도, 삼만 오천 원 정도까지 가격이 떨어지더라고요. 인터넷으로 사는 게 좀 더 이득일 수는 있겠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고, 이 향 말고도 레몬그라스라든지 grapefruit라든지 다양한 향들이 있었는데 어, 그거는 이제 약간 보통 흔하게 맡을 수 있는 그런 상큼한 향이에요. 그래서 저는 이 향이 개인적으로 좀 마음에 듭니다. 그리고 또 한 가지가 더 있는데 이건 약간 디퓨저로 쓰려고 하나 구매를 했어요. 상품을 뜯으면 이렇게 이런 바가 나오는데 이거를 살짝만 뜯어서 방에 두면 충분히 방을 가득 채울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걸로 구매를 했고, 가격은 한 삼만 원 정도 됩니다. 향이 일단 조금 맡아볼까요?
음, 되게 뭔가 grapefruit 향인데 이게 약간 천연 에센셜 오일로 만들어졌다고 해요. 그래서 몸에 건강한 그런 성분으로 이루어져 있을 것 같아서 일단 좀 마음에 들었고, 향도 그렇게 뭔가 인위적인 향은 아니고 약간 포도 향이 되게 자연스럽게 나, 자몽향? 아, 자, grape라 해가지고 포도랑 헷갈렸네. 자몽향이 약간 좀 자연스럽게 나는 그런 향입니다. 음. 네, 오늘 날씨도 너무 좋고 봄의 그런 기운을 만끽할 수 있는 그런 하루였던 것 같아요.